제가 지금 에어 살 바에 어스 오는 게 낫다는 얘기를 몇 번 하는지 모르겠는데 EV6 가격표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입니다. 오늘 제가 번역해드릴 자동차는 기아의 EV6입니다. 롱 레인지 기준으로 설명드릴 거고요. 1부에서는 등급별 장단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어 등급입니다. 5,353만원이고요. 장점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160kW 마력에 350Nm 토크에 모터가 들어갑니다. 마력으로 환산 시 215마력이고 킬로그램 포스미터로 환산하면 35.7kg 포스미터니까 대략 G70에 들어가는 2.0 터보 가솔린 정도의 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잘 나간다는 뜻이죠. 롱 레인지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77.4kW 용량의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후륜 기준 475km 정도 나왔어요. 이 정도면 대한민국에서 타고 다니기엔 충분합니다. 직관적인 스티어링 조작감을 위해 rack 타입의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이 적용되고 히트 펌프가 기본 적용되어 겨울철 히터 사용 시 주행거리를 최대한 보존할 수 있습니다. 혹한기에 배터리가 차가우면 급속 충전할 때 충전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는데요. 배터리 히팅 시스템은 배터리를 미리 데워 급속 충전 속도 느리지 않도록 해줍니다. 고용량의 220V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V2L 시스템이 아이오닉은 실외에서 쓰는 게 기본이지만 EV6는 실내가 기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EV6의 방향이 맞다고 봐요. 만약에 차박을 한다고 했을 때 220V를 밖에서 안으로 가져와야 하는 게 더 번거롭잖아요. 하지만 EV6처럼 안에 있으면 차 안에서 쓰기도 편하고 밖으로 빼야 할 때는 멀티탭으로 연장해서 쓰면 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기아차 최상급 수준의 성능이 적용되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와 차로 유지 보조도 기본 적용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은 크루즈 컨트롤 사용 시 전방의 차량과의 거리를 일정하게 두고 주행하게 해줍니다. 고속 주행할 때뿐만 아니라 지정체되는 도로에서 악셀 브레이크 밟을 필요 없으니 너무 편합니다. Smart cruise control과 내비게이션이 같이 연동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활성화되는데 과속 단속 구간에서는 알아서 속도 조절하기 때문에 속도 위반 딱지 떼일 일이 없습니다. 후방 주차 센서 기본 적용이며 외부 소음을 막아주는 이중접합 차음유리는 앞유리와 앞좌석 양쪽 도어에 적용됩니다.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은 12.3인치의 대형 액정이 적용되고요. 스티어링은 가죽이 씌워지면서 열선 기능 추가됩니다. 전좌석 인조 가죽 시트에 운전석은 전동 시트, 앞좌석엔 열선과 통풍 둘 다 적용됩니다. 뒷좌석 6대4로 폴딩도 되고 등받이 각도를 높일 수 있는 reclining도 지원하고요. 전자식 기어 변속은 다이얼식 변속기로 처음에 한두 번 해보면 바로 적응할 수 있는 쉽고 간편한 방식입니다. 스티어링에 달린 paddle shift로 회생 제동 강도 실시간 조절할 수 있어서 마치 다운힐 주행 시 엔진 브레이크를 쓰는 듯한 느낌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스포츠 드라이빙의 재미를 전기차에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적용되며 오토 홀드 기능을 지원하여 시내 운전 시 신호 앞에서 브레이크 밟고 있을 필요 없습니다. 스마트 키로는 원격 시동도 걸 수 있습니다. 에어컨은 full auto 에어컨으로 운전석, 조수석 따로 온도 조절이 가능하며 뒷좌석 탑승자들을 위한 에어 벤트도 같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해치백 스타일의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으니 트렁크 손쉽게 열고 닫을 수 있고요. 12.3인치의 내비게이션은 유보 기능을 지원하여 스마트폰을 통하여 원격 시동도 걸 수 있고 미리 목적지를 보내놓거나 현재 나의 위치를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등 여러가지 기능을 지원합니다. 내비게이션이 있으니 뭐 후방 카메라는 기본이겠죠. 마지막으로 충전구는 전동으로 작동되는데 저는 매번 수동 충전구인 차량만 타서 그런지 이거 너무 부럽습니다. 충전구 눌러서 여는 게 은근 불편하고 힘들거든요. 이제 여기서 다음 등급인 어스는 가격이 5,850만원으로 에어보다 497만원 비싼데요. 대신 어스는 140만원짜리 드라이브와이즈와 65만원짜리 컴포트, 60만원짜리 컨비니언스, 105만원짜리 프리미엄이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어에서 이 옵션들을 다 넣으면 5,723만원이니까 어스는 실질적으로 에어에 비해 127만원 더 비싼 셈이죠. 그럼 우리가 알아봐야 할 건 과연 어스가 127만원 더 비싼 만큼의 어떤 가치를 하는지 알아보면 끝입니다. 그 전에 드라이브와이즈, 컴포트, 컨비니언스, 프리미엄의 옵션 구성에 대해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드라이브와이즈입니다. 주로 지능형 주행 보조 장치와 관련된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요. 가격은 140만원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더욱 향상됩니다. 이전엔 충돌 상황을 감지하여 멈추는 수준이었다면 이번엔 사고 상황까지 감지하여 회피하는 수준으로 올라오는 겁니다. 사각지대 경고장치가 적용되면서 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 추가되고 후방 출차 시 좌우측에서 차가 다가오면 자동으로 멈춰주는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 들어옵니다. Smart Cruise Control은 운전자의 기호에 맞게 반응성을 조절할 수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 사용 시 IC 출구쯤 오면 속도를 슬슬 줄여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방향 지시등 레버로 차로 변경도 시킬 수 있습니다. 안전 하차 보조 기능은 정차 후 탑승자가 내리려 할 때 좌우측에서 차가 다가오면 위험을 감지하여 문을 잠가버리고요. 차일드 락 기능은 애들이 차 안에서 문 열지 못하게 하는 기능인데 예전 차들은 차량 도어 옆부분을 키로 돌려야 해서 매우 귀찮았지만 EV6는 운전석 윈도우 컨트롤러에서 버튼 한 번으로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컴포트입니다. 주로 시트와 관련된 편의 장비가 들어있는 옵션이고요. 가격은 65만원입니다. 조수석 시트가 전동 시트가 되고요. 운전석, 조수석 둘 다 버튼 한 번으로 뒤로 누워버리는 Relaxation Comfort 기능이 들어옵니다. 운전석에서 조수석 조절할 수 있는 walk-in device 기능도 같이 들어오고요. 패밀리카로 쓸 수 있는 뒷좌석 열선 시트 적용됩니다. 운전석만 되었던 전동식 허리 지지대는 조수석까지 적용되고 운전석만 되었던 safety power window도 전 좌석에 기본 적용됩니다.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가 되어 부부가 번갈아가며 운전할 때 시트 포지션 잡기 편하고요. 운전석이 이지 액세스 기능을 지원하여 차에서 타고 내릴 때 승하차 공간이 넉넉해집니다. 다음은 convenience입니다. 딱히 없어도 상관은 없지만 있으면 편한 기능들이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60만원입니다. 전자식 룸미러는 후방 차량이 상향등 켰을 때 눈부시지 않도록 자동으로 dimming 해주고요. 하이패스 시스템은 고속도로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필수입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 기아 디지털 키를 지원하여 스마트폰을 스마트키 대용으로 쓸 수 있습니다. 레인 센서가 앞창문에 떨어지는 빗방울을 감지하여 와이퍼 속도를 알아서 조절합니다. 다음은 프리미엄입니다. 이것도 딱히 없어도 그만이지만 없이 사자니 간지 다 빠지는 옵션이라 결국엔 넣게 되는 그런 옵션입니다. 가격은 105만원입니다. 헤드램프는 projection 타입으로 바뀌어 야간 주행 시 더 밝고 빛이 멀리 나갑니다. 여기에 지능형 헤드램프 기능이 적용되어 high beam 켜고 주행할 때 한쪽에만 high beam을 켜줄 수 있고요. Welcome lighting 기능으로 오, 저 차 뭐냐? 라는 소리 들을 수 있습니다. 아우디처럼 방향 지시등이 스르륵 스르륵 불이 들어오고요. 휠을 감싸는 몰딩과 사이드 몰딩이 블랙 high glossy라 좀 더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Ambient light도 솔직히 이거 없어도 그만이긴 한데 막상 보고 나면 아, 이거 없인 출고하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죠. Crash pad와 armrest 부분에 3D 패턴 원단이 들어가서 좀 더 고급스러운 재질로 마감이 되고 기어 knob 주변의 커버와 도어 trim에 블랙 high glossy 들어옵니다. 자, 그럼 여기서 127만원 더 주면 바로 어스인데 어스에선 어떤 옵션이 더 들어가는지 그것만 보면 되겠죠. 어스에 있는 원격 주차 보조는 스마트 키를 사용하여 차를 앞뒤로 넣고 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거 standard에선 어스까지 가도 안됩니다. Long range에서도 에어는 옵션으로도 추가가 안돼요. 전방 주차 시 꼭 필요한 전방 주차 센서 들어오고요. 후방 주차 시 충돌 위험이 생기면 알아서 멈춰주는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도 들어옵니다. 이 두 가지 옵션은 에어에서 추가가 가능하긴 한데 무려 185만원짜리 하이테크 옵션을 추가해야만 만날 수 있습니다. 브라운 컬러의 인테리어도 오직 어스에서만 가능하고요. SUS transverse trim은 말은 어렵지만 별거 아닙니다. 트렁크 턱에 크롬 plate를 덧대어 짐 넣고 빼면서 생기는 스크래치를 막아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인조 가죽 시트는 나파 가죽 시트로 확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원래 중간에 천연 가죽 시트 같은 징검다리가 있기 마련인데 EV6는 금 나누기를 확 해버리네요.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냥 어스사란 소리예요. 주차할 때 편한 surround view 모니터와 차선 변경 시 사각지대를 보여주는 후측방 모니터도 기본 적용인데 어스 등급에서 이거 넣으려면 185만원짜리 하이테크 넣어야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후석에 사람 유무를 파악해주는 후석 승객 알림 기능은 에어에선 추가할 수 없습니다. 오직 어스만 돼요. 이렇게 옵션들을 보니 바로 감이 딱 오시죠? 에어에서 이것저것 옵션 넣느니 그냥 127만원 더 주고 어스 사는 게 이득입니다. 자, 그럼 이제 남은 옵션은 하이테크와 메르디안 사운드 시스템 뿐인데요. 에어에서 넣는 하이테크는 185만원이고 어스에서 넣는 하이테크는 95만원입니다. 둘 다 동일하게 들어가는 옵션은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실외 V2L 커넥터입니다. 그리고 에어의 하이테크는 전방 주차 센서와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가 추가되는 거죠. 그래서 에어에서 하이테크 넣을 바에 그냥 어스로 오는 게 낫습니다. 제가 지금 에어 살 바에 어스 오는 게 낫다는 얘기를 몇 번 하는지 모르겠는데 EV6 가격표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아에서 대놓고 어스 강매를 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100만원짜리 메르디안 사운드 시스템은 14개의 스피커가 적용되고 현대 기아에서 만든 전기차 특유의 우주선 주행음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로써 등급별 장단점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2부에서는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